아, 이 더운 여름날 너무 힘들다. 이 차주 고객님은 진짜 좋으시겠다. 완전히 새 차를 만드는 거거든, 이거는. 저한테 가장 힘든 일만 시켜놓고 지들은 다 편한 일만 하고 있어요. 아주 웃음꽃들이 피지. 이런 작은 가스켓도 다 교환을 해야 된다고. 철판이라고 해서 그냥 쓰면 안 된다고. 돌려서 빼야지. 하부 오일팬은 교환할 거니까 그냥 빼도 될 것 같아요. 음. 그래, 꼭 이렇게 하나 남는다니까. 상부팬은 재사용을 해야 돼. 후크렁크런이라도 교환을 해야 되고 싹 다 오버를 해야지. 야, 오일 레벨 게이지 부러진 게 여기 있었네. 여기 여기. 오일 펌프는 싹 세척을 해서 재사용을 하고. 야, 이거 오일링 고착됐구나. 약간 스크래치가 있었구나 이거.
일단은 대행보링 진우 형네 가서 세척을 싹 하고 가이드 고무 갈고 진행을 해야 되겠다. 어느 정도 세척을 하고 가져가서 또 세척을 해서 깨끗해진다고. 점점 에너지가 고갈되고 있어. 실린더 헤드 오일 수리 해왔고 블록도 깨끗하게 세척을 했고 피스톤이랑 오일링, 압축링 싹 다 교환. 엔진오일도 안 먹을 거고 상당히 좋아질 거야. 오일링이랑 압축링 다 신품으로 교환했고 그 다음에 피스톤도 신품. 아, 참 이뻐. 사무실 에어컨은 우리 실장님과 전문짐 그리고 동생들의 소유가 된 지 오래야. 이 미션은 누구를 위한 거야? 컨셉을 잘못 잡았어. 누구를 위한 컨텐츠인가? 왜 컨텐츠를 찍을 때마다 나만 힘든 거야? 이번 컨텐츠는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억울해서 안 되겠어. 이 모든 게 다 쇼미 때문이야. 용서할 수가 없어. 용서할 수가. 쇼미 잠깐 일로 와봐. 형아 얘기 좀 하자.
아니, 바쁜데 자꾸 왜 부르는 거야?
형이랑 딱밤 맞기 가위바위보 하자.
한가하고만 지금 바빠 죽겠는데 딱밤을 맞게 하자고?
내가 지금 저 힘든 거 다 하고 있잖아. 아, 한 번만 해, 한 번만. 네가 시킨 작업 다 하고 있잖아. 그러니까 형한테 이런 거 한 번 해야지.
나 이거 딱밤 엄청 세요. 그거 알고 하는 거야?
딱 한 번만 하자, 해야지.
나 형이라고 봐주지 않아.
가위바위보! <laughs> 내가 이겼어. 너 일로 와, 일로 와. 한 번 더. 앉아있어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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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어금니 꽉 깨물어. 어, 어, 야, 야, 숨, 숨 쉬어, 숨, 숨 쉬어, 숨, 숨 쉬어, 숨, 숨 쉬라고, 엄마. 숨 쉬라고, 숨 쉬라고. 너 잘 걸렸어. 너 잘 걸렸어. 와우, 더러운 몸뚱아리군. 음.
난 고문할 때 절대 복잡한 방법을 쓰지 않아. 가장 간단하면서도 남자에게 최악의 고통을 안겨주는 방법이지. 작업을 네가 해. 네가 작업해.
거시기가 가려운데 좀 더 긁어주겠나? 아니야, 아니야! 좀 더 오른쪽! 좀 더 오른쪽! 아! 아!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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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
네가 작업해.
난 지금 노대! 아무리 고민을 해봐라 내가 작업을 하나! 절대 안 해! 절대! 형이 해!
아, 독한 새끼 이거 진짜. 더러워서 내가 간다 이 새끼야. 야, 이 정도까지만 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어? 참어 이거를? 야, 나 간다. 내가 갈게. 더러워서 내가 간다.
그런 거면 어떡해! 나 풀어주고 가야지! 나 풀어줘! 아, 이거 약속이 다르잖아! 형 잘못했어! 아, 영상 찍고 풀어준다며!
If you agree, your mission is blast it in five seconds.
삼, 육, 구, 십, 십일, 십.
나 좀 꺼내줘! 이 미션을 내가 끝마칠 수 있을까? 도대체 이 차의 주인이 누구냐고!